우와.
아, 배고파.
말도 안 돼, 진짜?
와!
국밥, 국밥! 아, 배고파.
제발.
와! 야, 이럴 때면
와, 한 그릇씩이야?
진짜 대박. 우와. 음.
예. 아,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오랜만에 먹어가지고.
와.
아니, 소머리 국밥 자체를 원래 안 먹었어요. 왜냐면은 좀 지방이 많아서 설렁탕 먹었는데.
대박이야. 나이스.
아, 찹쌀떡이야.
역시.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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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오, 찹쌀떡 잡아야지.
잡아야지. 하나네.
하나네, 하나. 딱 하나.
음료가 또 준비가 됩니다. 음료.
식혜 식혜?
자, 음료는
수정과도 괜찮고.
수정과.
어.
식혜와 수정.
어,
어. 달달하고. 어, 되게 크다.
그래.
맛있겠다.
아.
자꾸 재촉하지 마. 터질 것만 같아. 아직 끝이 아니야. 난 널 믿지 않아.
나래!
나 그런 눈으로.
나래 스톱!
누나 맞아. 어, 잠깐만. 맞아. 어, 아니야. 잠깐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잠깐만. 아니, 아니죠, 아니죠.
제목 뭐지?
아! 왜 차차?
펴도 너는 절대 피지 마.
아!
베이비.
아, 왜 이렇게 못 맞히지? 아, 진짜. 나 진짜 어떡하니?
아, 묘한 그. 화이팅! 태연! 그거지, 그거지. 그거야.
자, 여기서
괜찮은데?
그리고 들어봐야지, 들어봐야지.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저희 어렸을 때 동물 노래 부르지 않아요?
어, 웃기면 통과다.
어, 가수, 가수, 가수.
엄마, 엄마, 엄마.
소리를 내어.
놀토 나이스.
바라보게 신동의 힘 척추를 타고 내려온 이 느낌.
이렇게 들려. 최, 최, 최선을 다한다.
어, 첫 줄은 뭐 자신 있다.
수리수리 마수리는 자신 있어.
오, 수수리, 수수리, 수수리.
성공입니다.
와사비다, 와.
오늘 생선 처음 먹어봐요.
아니 아니 그때.
눈물 나와.
좋은데 장훈이 형이 이거 하는 거 싫어해요. 근데 내주세요.
아, 웃겨.